미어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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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어캣. 어, 경민이 형, 투어스 대표 끼쟁이답게 후드 집업이 아주 잘 어울려요.
음, 우리 신유는 키가 넓어가지고 스쿨룩스 가디건이 아주 멋있는 것 같아.
음,
네, 있습니다. 저는 신유 머리를 쓰다듬어 보고 싶었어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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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저는 이번 기회에 한번 형이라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음,
경민이 형, 고마워.
음. 아, 그래 그래 그래. 아주 고맙다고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민이 형의 시그니처인 미어캣 포즈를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
신유의 땀 닦는 포즈를 한번 해볼게요. 비슷, 비슷했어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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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, 비슷했어요.
아, 그래. 스쿨룩스 교복이 아주 잘 어울리는 신유야. 항상 잘하고 있어. 항상 잘하고 있지만 더 잘해서 스쿨룩스 프렌즈분들과 사회분들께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자. 파이팅!
네, 스쿨룩스 프렌즈님들, 저 막내 신유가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매일매일 행복하세요. 사랑해요.